다이소 청소솔 대량 구매 후기 영상입니다. 크린메이트와 러셔스 제품을 중심으로 가성비 청소 끝판왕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크린메이트 폴첸 손잡이솔 대형 혼합 색상 2개가 3620원으로 다이소에서 만날 수 있어요. 넉넉한 사이즈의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까지 예쁜 청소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러셔스홈 운동화 청소솔 세트로 깨끗함을 선물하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4,930원에 득템하세요. 다이소 청소솔보다 훨씬 좋은 품질을 경험하고 9,300원 가치의 솔루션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NY STYLE 다용도 미니 청소솔 10종 세트가 놀라운 혜택으로 다재다능한 청소솔을 47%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청소, 이제 6,720원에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다용도 바닥 세척솔 10개, 8,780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청소를 위한 실용적인 아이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랜덤 발송으로 어떤 디자인이 올지 기대하는 재미까지. 1위입니다. 청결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핸디 세척솔 그린 3개가 4,300원에 꼼꼼한 세척을 도와주는 이 제품으로 더욱 깨끗하고 산뜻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